이유 없이 소화가 안 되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밤에 잠도 설치시나요? 소화제 따로, 우황청심환 따로 약을 달고 사시죠? 약으로도 잘 해결이 안 된다면 1분만 투자하셔서 이 영상 끝까지 한번 보세요. 우리 몸의 모든 장기를 조종하는 신경은 바로 미주신경입니다. 이 미주신경은 우리 몸에서 브레이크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스트레스나 굳은 근육 때문에 이 브레이크가 고장나면 우리 몸은 전쟁 중인 것처럼 흥분 상태가 되는 겁니다. 이때 교감신경 항진이 되고 그러다 보니 소화가 될 리 없고 잠이 올 리가 없어지는 거죠. 돈 한 푼 안 들이고 이 브레이크를 작동시키는 비결은 바로 478 호흡법입니다. 자, 코로 4초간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7초간 숨을 딱 참으세요. 입으로 후 하면서 8초간 길게 내뱉으세요. 어떠세요? 딱 한 번 했는데 마음이 싸하고 편해지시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이게 바로 미주신경이 켜졌다는 신호입니다. 잠들기 전 딱 3번만 반복해보세요. 소화제, 수면제 없이 꿀잠 주무실 겁니다. 매일 불안하고 소화 안 되는 분들 저장하시고 꼭 따라하세요. 그리고 선생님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 목소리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